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국제부 윤홍우 기자입니다. 지난 3년간 워싱턴 DC에서 특파원 임기를 마치고 이렇게 서울로 돌아와서 다시 인사드립니다. 트럼프 2기 출범이 정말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더 강력하고 거칠어진 미국 우선주의가 불보듯 뻔해 보이는데요. 무역 장벽을 높이고 동맹을 향해서 방위비를 더 부담하라고 압박하고 그러면서 글로벌 경제와 안보 질서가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라는 나라의 내부적인 모습도 많이 달라질 텐데요. 트럼프 2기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여러 곳에서 많은 전망이 나왔지만 오늘은 트럼프의 지금까지의 행보와 트럼프의 인선을 보면서 좀 더 한번 딥하게 샅샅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미국 상원에서 20여 년 이상 활동했던 폴 공 루거센터 선임연구원을 모셨는데요. 이 공 연구원은 미국 국방장관을 역임한 척 헤이글 상원의원의 정책실장까지 지낸 워싱턴의 핵심 소식통입니다. 자기소개부터 좀 해주시겠어요? 이 워싱턴 정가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구독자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언급한 것처럼 저는 미 의회 보좌관 출신입니다. 미 상원에서 공화당 상원의원 3분을 모시고요. 경합주 미시간을 포함한 주요 6개 주에서 7개 선거 캠프에서 직접 뛰고 미국 상공회의소에서 근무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트럼프의 인사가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미국 매체들이 예상한 후보가 줄줄이 빗나가는데 심지어 이 미국의 정치 매체 폴리티코 같은 경우가 6명의 후보를 예측을 했는데 그중에 한 명도 아닌 경우도 나왔고요. 마치 트럼프가 너희 어떤 기성 미디어들이 예측한 인사는 쓰지 않겠다, 꼭 이런 의도를 갖고 있는 것처럼도 보였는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였어요? 지금까지 트럼프의 인사를?
캐비닛이라고 부르죠. 네. 미국에서는. 근데 한국에서는 국무위원이라고 부르는데 그 멤버 중에서는 아마 마르코 루비오가 지명된 거 빼고는 다 진짜 아무도 예상 못한 지명자들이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놀랐고, 사람들 공통점이 있다면은 뭐 당연히 트럼프 당선인한테 충성심을 되게 많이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TV 인터뷰를 잘하는 사람, 폭스 뉴스의 뭐 출신들, 카메라 앞에서는 진짜 말을 너무 잘하는 그런 대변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부처마다 꽂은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실제로 트럼프가 그 전용기 안에서 이 폭스뉴스를 보면서 인선을 한다는 얘기까지 <laughs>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충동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참 이해할 수 없는 인사기도 한데 그러면서도 어쨌든 그 모든 인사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역시 로열티, 충성심, 예, 그렇겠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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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열티. 네.
그게 아무래도 트럼프 1기 때 워싱턴의 어른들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관료 집단이나 이런 곳에서 서로 마찰을 이룬 것들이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을까요?
8년 전만 해도 초보 정치인이었으니까요.
그렇죠.
그때만 해도 아무도 사실 워싱턴 와도 인맥도 없고 누굴 어느 자리에 임명시켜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도대체 뭘 하는 건지. 근데 4년 동안 대통령을 하면서 이제 보고 배운 게 있죠. 이제 그거를 이제 실용하는 거죠. 이제 2기 때는.
트럼프의 외교안보 인사에서 보면 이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같은 경우, 그리고 마이크 왈츠 국가안보 보좌관까지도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좀 납득할 만한 어떤 인사가 아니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국방장관, 굉장히 의외의 인물이 등장했죠. 소령으로 예편한 피터 헤그세스, 폭스뉴스 진행자인데요. 여전히 논란이 지속되고 있고 어떤 뭐 성폭력 관련한 의혹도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도 이 트럼프가 이 피터 헤그세스를 아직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루비오와 왈츠, 이 헤그세스, 어떻게 보면 이 미국 안보의 어떤 3대 축인데 이거의 인사를 한번 좀 비교해서 평가를 해주신다면 어떻습니까?
소령으로 예편했다는 거는 문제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보통 국방장관 자리에는 한국과 달리 장군 출신들을 임명 못하게 돼 있거든요.
네.
보통 가성 장군 출신들은 예편한 지 7년 이후로 그런 자리 임명할 수 있어요. 국방장관들의 역사들을 많이 따져보면은 군대도 안 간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왜냐하면 워낙 큰 조직이다 보니까 매니저, CEO 같은 사람들을 많이 찾아요. 그래서 소령으로 예편했다는 건 큰 문제가 아닌데 이분은 국방부 같은 큰 조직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깜이 안 된다는 지적이 있거든요. 회사든지 무슨 재단이든지 뭘 이끈 데가 없어가지고 그게 문제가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좀 성비 의혹도 있고, 그리고 뭐 특별히 국방장관으로서는 되게 중요한 성소수자 비판, 뭐 여자 군인에 대한 비판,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그분이 이제 웃통 벗으면은 <laughs> 문신들이 나와가지고 그 큰 뉴스를 이뤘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문신에 대한 의미, 진짜 이분이 극우, 기독교파 이런 그런 단체 사상을 갖고 있는지, 진짜 무슬림들을 죽여야 된다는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지가 되게 궁금하고, 지금은 아직도 대통령 당선인의 신임을 받고 있지만 그게 이제 인사청문회를 통과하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질문을 받으면서 그거를 이제 헤쳐나가는데 이제 견딜 수 있는지 지켜봐야죠.
사실 이 트럼프가 미국 군대를 한번 좀 뒤엎겠다, 약간 미국 군대까지 들어가 있는 어떤 민주당 진보 성향의 다양성, 소위 워크로 불리는 어떤 뭐 정치적 올바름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경기를 일으키는 것처럼도 보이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 미군 안에서의 그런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도는 소문 중에 하나가 지금 삼성, 사성 장군들을 거의 다 내보낸다라는 말이 돌고 있거든요. 특별히 일기 때 당시 대통령이 임명한 합창의장, 그분의 후배들, 제자들이 이제는 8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는 이제 다들 삼성, 사성이 된 사람들이고 자기가 추천한 사람들이 많은 자리에 차지하는데 그 사람들을 내보내는 그런 걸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별히 국방부 안에서는 되게 놀라운 그런 거죠. 왜냐하면 정권 교체된다고 장군들 바꾸는 건 아니거든요. 다 임기가 있고 그러는데 특별히 또 그런 장군들 중에서 아까 DEI, woke, 어젠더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부터 뭐 내보낸다는 설이 도니까 공무원들 사이, 장교들 사이에서는 좀 큰 걱정거리죠.
과하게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안보 태세라든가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문제점이 생기지는 않을까요?
이분은 사실상 폭스 뉴스 호스트에서 뭐 발언, 책에 쓴 글 정도만 어떻게 살펴볼 수 있지만 이분이 뭐 정치인을 한 건 아니잖아요. 뭐 기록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입법 기록이든지 뭐 의회에서 연설하는 건 그런 게 없으니까 좀 많은 사람들이 감이 안 와요. 진짜 국방장관 같은 되게 중요한 보직에 뭐 승계하면은 어떻게 헤쳐나갈 건지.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영어로 wait and see 그런 태도거든요. 그래서 상원 군사위원회에서 이제 인사청문회를 하면 되게 특별히 민주당 의원들은 되게 깊숙이 질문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 사람의 사상, 태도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아주 논란의 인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캐시 파텔 FBI 국장인데 사실 지명자죠. 근데 FBI가 사실은 이제 연방경찰인데 사실 미국 안에서는 뭐 굉장히 중요한 수사 조직이죠. 미국 내부의 어떤 트럼프가 자신의 일기 때 지명했던 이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 근데 이게 바이든 정부에서는 계속 임기가 보장이 됐었죠. 어떤 FBI의 중립성을 위해서. 근데 자기가 지명했던 크리스토퍼 레이를 사실상 쫓아냈고 충성파 캐시 파텔이라는 인물을 FBI 국장에 지명을 했는데 사실 이 미국 전체 연방 범죄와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FBI 국장에 이 캐시 파텔이라는 인물이 지명된 것이 굉장히 상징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상징성이 있죠. 그나마 1기 때의 이 캐시 파텔이라는 후보자의 기록을 보면은 진짜 충성하는 비서관, 보좌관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 중에서는 진짜 잘 나간, 진짜 열심히 대통령 당선에 충성한 보좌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2기 때는 이 사람한테는 무슨 보직이 온다는 예상을 어느 정도 했지만 상원 인준을 받아야 되는, 그리고 그렇게 중요한 FBI 국장 자리를 내놓는다는 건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하나 공통점이 있다면은 deep state라는 사상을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공무원 사회 내에서 트럼프를 반대하는 세력이 숨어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트럼프 당선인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뭐 국방부 마찬가지고 법무부, 정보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고 FBI에서는 특별히 자기를 반대하는 세력들이 숨어 있다고, 공무원 사이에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캐시 파텔은 들어가자마자 그 뿌리를 뽑겠다고 주장을 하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세게 나왔냐면은 저기 취임식이 1월 20일이거든요. 1월 20일 취임하자마자 아마 워싱턴에 있는 FBI 본사를 박물관으로 만든다고 말을 했어요. 그만큼 이제 옛날 FBI하고 이제 캐시 파텔이 이끄는 트럼프의 FBI는 다를 거다. 어떻게 다를 거냐면 진짜 좀 중립적으로 조사를 하고 그래야 되거든요, FBI는. 근데 트럼프 당선인의 enemies list, 그러니까 적, 지난 4년 동안 바이든 정권 때 자기한테 미움받는 사람들을 수사하고 조사하겠다 그 말이죠.
이 말씀하신 이 deep state라는 게 사실은 저도 미국에 있으면서 참 이런 게 실질적일까라고 이제 생각을 몇 번 해봤었는데, 뭐 재무부라든가 국무부라든가 있는 이 오랜 동안 관료를 했던 이 관료 집단, 또 미국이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는 어떤 일종의 좀 목적의식이나 이런 걸 갖고 있는 이 관료 집단이 사실상 대통령이 누가 오더라도 그 대통령보다는 이 관료 집단이 이끄는 방향으로 미국이 가고 있다. 이런 게 이제 deep state에 대한 트럼프의 문제의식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실제로 그 공 연구원이 보시기에도 사실 미국은 이 deep state의 파워가 여전히 남아있고 계속해서 좀 그렇게 가고 있다고 보시나요?
보통은 어느 부처든 그 deep state, 저는 뭐 deep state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deep state 위에는 그래도 정무직 사람들을 쫙 깔거든요. 보통 차관보급 사람들 아니면 차관, 부장관급 사람들을 다루는데, 근데 결국 그 사람들이 장관하고 소통하고 마지막 뭐 판단, 뭐 마지막 추천서는 그분들이 오케이 받아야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필터가 있어요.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굳이 뭐 한국으로 치면은 2급, 3급인 공무원들이 크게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국 공무원 사회도 마찬가지지만 브레이크 밟는 역할은 할 수 있죠. 모든 걸 좀 느리게, 어젠다를 되게 느리게 가게 하는 그런 성향은 뭐 미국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죠.
이번에는 이제 이 FBI를 넘어서서 경제랑 무역 쪽 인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재무장관과 상무장관 인사가 이 두 개의 핵심 요직에 이 월가 인사들이 낙점이 됐어요. 사실은 이 억만장자 투자자들이고 사실 트럼프의 오랜 후원자들이었죠. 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그리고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 지명자인데요. 경제 최고 요직에 이 굳이 월가의 억만장자 투자자들을 앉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선 뉴욕 부동산 거물 출신이니까 자연스럽게 월가 사람들을 알게 되잖아요. 편한 사람들이고 사회생활하면서도 친하게 지낸 사람들이니까 그건 자연스럽다고 봅니다. 특별히 뉴욕에서 있던 사람들이 그런 중요한 보직에 실리콘밸리 사람들을 임명하든지 뭐 할리우드 뭐 CEO들을 임명하는 건 그건 좀 말이 안 되고 월가 사람들을 임명하는 건 자연스럽죠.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트럼프 사상이란 게 있잖아요. 뭐 특별히 관세 때린다. 뭐 그런 협박까지 지금 일기 때는 그게 너무 자주 했었고 사실은 실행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CEO들은 특별히 진짜 관세를 아마 싫어할 거고 어떻게 보면은 뭐 경제 시장도 많이 신경 쓸 거고 경제 지표 같은 것도 많이 신경 쓸 이런 CEO 출신들은 과연 관세를 진짜 협박한 대로 때릴까라는 게 이제 트럼프 지지자들의 걱정거리 중 하나죠. 베센트는 한국에서 보는 관점에서는 일본 경제를 너무 잘 아는 그런 CEO 출신입니다.
아, 그런가요?
특별히 아베노믹스 하고 경험이 많은 사람이고 그리고 하워드 러트닉은 되게 신기한 사람입니다.
네. 네.
캔터 피츠제럴드라고 뉴욕 금융회사 CEO 출신인데 그 회사는 911 사태, 세계 무역센터가 그 무너지면서 그 회사의 직원들이 101층에서 105층에 이제 근무하고 있었는데요, 사무실이.
그쵸. 네. 네. 네.
그럼으로써 900명 중에 658명이 그날 죽은 그런 좀 비극을 겪은 회사고 그 회사의 CEO입니다. 그래가지고 뉴욕에서는 되게 알려진 무너질 수 있는 회사를 되살린 그리고 그 600명의 남긴 가족들을 다 챙긴 CEO로 가지고요. 되게 이분은 뭐 상원 인준 받는 데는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네. 청문회 가기 전에는 윤리위원회를 통과해야 돼요. 그러면서 주식 같은 거 있으면 그건 다 처분해야 되고 재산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거기에 영향을 안 미치게 아예 장관직에서 승계하면은 그 이슈를 못 다루게 그게 firewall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슈들은 부장관이 맡게 이해 충돌이 없게 그런 게 있어가지고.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있군요.
그렇죠. 차라리 뭐 숨기면은 문제가 되죠.
네.
특별히 뭐 FBI가 뒷조사한다 그러면은 숨기면은 문제가 되지만 이건 다 공개하게 돼 있으니까 좀 이게 투명한 거니까 미국 사람들은 어느 정도 그걸 받아주고 있고 그리고 뭐 대통령은 특별히 첫 팀은 좀 신뢰를 많이 주거든요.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꽂을 수 있게 진짜 이상하지 않은 사람 아니면은 그냥 보통 상원 인준은 해줘요. 근데 이제 그 후임들이 있으면은 그때부터 많이 따지죠.
그리고 저는 참 재밌었던 게 이 트럼프의 어떤 트럼프 1기 때의 대중 무역 전쟁을 설계했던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전 USTR 대표가 사실상 월가 인사들과의 경쟁에서 뒤로 밀려나고, 대신에 이제 또 한 명의 대중무역 강경론자죠. 피터 나바로가 백악관에 돌아왔습니다. 라이트하이저 같은 통상 전문 관료가 빠지면서 오히려 이 트럼프의 무역 정책이 이제 더 앞뒤 안 가리고 거칠어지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예측도 나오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재무부와 상무부를 장악한 월가의 어떤 시장주의적 인사들과 기존의 마가, 그러니까 어떤 트럼프에 충성하는 이 보호무역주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기지 않겠느냐, 그런 관측도 있어요. 이런 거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1기 때 모든 관세 전쟁, 무역 전쟁은 라이트하이저 작품이잖아요.
그렇죠.
1기 때 무역 대표를 한 라이트하이저는 그래도 자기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레이건 때 부대표를 했었거든요. 무역 부대표를 하면서 그때 85년에 플라자 합의를 본 사람이에요. G5 나라를 협박했잖아요. 협박을 하니까 다 nego table에 오는 거예요. G5 멤버들이. 그걸 이제 playbook으로 삼아가지고 라이트하이저 이제 무역 대표가 되면서 승계하면서 그걸 playbook을 더 넓힌다는 거죠.
라이트하이저가요. 예. 그래서
무역법, 201조, 301조, 확대법 232조 그런 게 이제 다시 다 이제 특별히 기자 언론에서는 많이 다시 쓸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몇 개 조항 안 쓴 몇 개 부분이 있거든요. 그것도 아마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싶고, 그리고 사실 후임 그 지금 무역 대표부가 된 사람은 제이미슨 그리어라는 게 그분의 측근이고 일기 때 비서실장 출신이에요.
그렇죠. 예. 라이트하이저의 측근이죠, 사실상.
그래서 그분도 비서실장 하면서 보고 배운 것도 있고, 근데 제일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이 2기 때 그 무역 대표부 자리를 장관직으로 유지할 건가.
아하, 예.
왜냐하면은 지금 대통령이 상무장관이 무역 총책임자로 USTR가 보고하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실제로 실행될까? 그게 고민거리입니다.
제가 최근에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 분한테 들은 얘기는 자유무역을 지지하는 이 진보적 싱크탱크에서조차도 이 라이트하이저 같은 US 그 트럼프의 통상 관료가 이번에 캐비넷에 전혀 들어오지 못한 것에 대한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나마 라이트하이저라도 있어야 뭔가 무역 전쟁을 때리면서도 서로 주고받을 거 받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뭐 이런 걸 할 수가 있는데, 근데 피터 나바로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약간 강경한 스타일이고 좀 그냥 지금 상무장관 하워드 러트닉이나 아까 말씀 대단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 사람이 통상에 대해서 뭘 얼마나 알겠냐 이런 우려들은 계속해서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맞아요. 라이트하이저는 사실 무역 대표, 무역 부대표 하기 전에는 의회 보좌관 출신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정치를 되게 잘 아는 사람이고 합의를 볼 줄 아는 사람이잖아요. 모든 걸 진짜 미 의회를 통과시켜야 되는 거고, 러트닉하고 뭐 베센트하고 뭐 피터 나바로 같은 사람은 정계에서는 좀 거리가 먼 사람들이잖아요. 그럼으로써 우려할 만하죠. 그리고 특별히 지금처럼 통상이 악화된 그런 사정에서 무역 대표부에 진짜 힘센 라이트하이저 같은 힘센 사람이 가는 걸 바랬겠죠.
이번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문제로 한번 <laughs> 넘어가 볼게요. 사실 가장 심각한 <laughs> 문제인 것 같은데요.